우리 구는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모든 구민의 일상이 안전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활 속 발생하는 안전사고는 물론 건설 현장 내 안전 사각지대 해소까지 더 안전한 내일을 위한 우리 구의 노력, 우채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우리 구는 구민 생활을 지속적으로 살펴 불안과 불편을 초래하는 요인을 선제적으로 해소해 더 안전한 성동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후변화로 극한 기상현상이 잦아지는 가운데 우리 구는 다가올 겨울철 폭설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고자 스마트 원격 제설 시스템인 도로열선을 관내 급경사지 3개소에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열선은 도로 밑바닥에 매설된 발열 케이블 장치로 강설 시작과 동시에 눈을 녹여 신속하고 효율적인 초동 대처가 가능한 친환경 스마트 원격 제설 시스템입니다. 지난 2018년 금오산길과 옥수초교 정문 앞 경사가 심한 도로에 시범적으로 설치한 이래 2024년까지 총 51개소, 9.44km 구간에 확대 설치했으며 올해 어린이집 통학로 2개, 학교 통학로 1개소 등 총 3개소의 추가 설치를 완료해 다가오는 겨울부터 본격 운영할 예정입니다. 한편 우리 구는 건설 현장 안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모바일 기반 다국어 안전교육을 시행하는 안심성동 프로젝트를 도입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성동구와 IT 전문기업 시테크솔루션이 협력해 외국인 근로자의 언어 장벽, 다국어 교육자료 부족, 소규모 현장의 교육 여력 한계 등 기존 안전교육 현장의 문제점을 실질적으로 해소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근로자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스캔해 중국어, 베트남어, 몽골어, 영어 등 총 17개 언어로 제공되는 안전교육 영상에 접속할 수 있는데요. 교육은 추락 예방, 화재 예방, 재난 대응 등 건설 현장에서 반드시 이수해야 할 필수 안전 내용을 5분 내외의 짧은 분량으로 확인할 수 있어 근로시간 손실이나 업무 공백에 대한 걱정을 최소화했습니다. 일부 건설 현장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실시하고 도출된 문제점을 개선해 관내 모든 건축공사장으로 확대 시행할 예정입니다. 우리 구는 앞으로도 안전 사각지대를 해소해 누구나 안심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 만전을 기한다는 방침입니다. 우리 구의 다양한 안전정책이 구민 삶에 더욱 든든히 자리하길 바라며 내일이 더 안전한 성동 조성을 위해 힘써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SDTV 뉴스 우채연입니다.